반짝반짝 왼손 반짝반짝. 와, 꽃이 활짝 피었네. 웃음꽃도 활짝 펴봐요. 자, 반짝반짝. <laughs> 어머나, 하늘에 천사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반짝반짝 저를 이렇게 김정옥 강사를 반갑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음 시작!
비가 내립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죠? 무릎을 쳐, 무릎을. 비가 내립니다. 무릎을 치시고 천둥이 칩니다. 어떻게 해볼까요? 발을 굴러갑니다. 천둥이 칩니다. 천둥이 칩니다. 천둥이 칩니다. 하면서 발을 굴려주는 거죠. 그리고 번개가 칩니다 하면은 짝 하는 거죠. 자, 손바닥 먼저 말고 입을 벌려가지고 짝 이렇게. 자, 번개가 칩니다. 짝! 번개가 칩니다. 짝! 번개가 칩니다. 바람이 붑니다. 비가 내립니다. 천둥이 칩니다. 번개가 칩니다. 번개가 칩니다. 번개가 칩니다. 번개가 칩니다. 아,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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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예수님 사랑, 예수님 사랑, 예수님 사랑.
비가 내립니다. 어떻게 하죠? 무릎을 쳐, 무릎을. 비가 내립니다. 무릎을 쳐주시고 천둥이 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발을 굴러갑니다. 천둥이 칩니다. 천둥이 칩니다. 천둥이 칩니다 하면서 발을 굴러주는 거죠. 그리고 번개가 칩니다 하면은 짝! 하는 거죠. 자, 손바닥 먼저 말고 입을 벌려가지고 짝! 이렇게. 자, 번개가 칩니다. 짝! 번개가 칩니다. 짝! 번개가 칩니다. 짝! 바람이 붑니다. 비가 내립니다. 천둥이 칩니다. 번개가 칩니다. 번개가 칩니다. 번개가 칩니다. 번개가 칩니다. 아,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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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예수님 사랑, 예수님 사랑, 예수님 사랑 확실하.
아, 좋다. 아, 속이 후련하네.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아, 속이 후련하죠? 네, 이렇게 한 번씩 호탕하게 마음껏 웃으면 가슴이 뻥 뚫리면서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 버리고 내 마음이 최고의 기분으로 전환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NK세포가 막 내 몸에서 활성화를 하면서 내 몸속에 독소와 암세포들을 깨끗이 청소를 해줍니다. 여러분, 정화가 돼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정말 이게 잘한 일이다 싶으면 댓글도 남겨주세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 안녕. <laughs>
구독자님 힐링하셨죠? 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구독 안 누르신 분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